안녕하세요. 비상계획관 합격을 소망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국제정치 강의 시간입니다. 국제정치는 힘의 논리일까? 그런데 왜 미국의 핵은 질서, 북한의 핵은 위협일까? 바로 여기서 시작하는 게 구성주의입니다. 구성주의는 말합니다. 국제정치는 객관적인 게 아니야. 우리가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 만들어지는 거야. 대표 학자 웬트의 말처럼 무정부 상태는 존재하는 게 아니라 구성되는 것이다. 자, 사례로 보죠. 미중 패권 경쟁. 현실주의는 말해요. 강대국 간 충돌은 당연해. 하지만 구성주의는 이렇게 봅니다. 미국은 중국을 질서 파괴자로 보고 중국은 미국을 서구 패권의 방해자로 인식하죠. 갈등의 원인은 힘이 아니라 서로의 정체성 충돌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서방에 빼앗긴 형제 국가로 봅니다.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은 단순한 안보 이슈가 아니라 러시아 정체성에 대한 도전이 된 거죠. 북핵 문제. 북한에겐 핵이 단순한 군사력일까요? 아니죠. 핵은 체제 유지, 자주성, 정당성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비핵화 협상으론 해결이 어려운 겁니다. 정리하면 국제정치는 힘의 논리 의미의 게임이다. 구성주의는 그 의미의 층을 들여다보게 해줘요. 다음 국제정치 이슈, 왜 싸우는가? 가 아니라 왜 그렇게 느끼는가? 부터 물어보세요. 그게 구성주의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